청정 지역에 사는 도룡뇽이 돌아왔다. 도룡뇽은 맑고 깨끗한 물에서만 서식한다. 그래서 사람들은 도룡뇽이 살고 있는 계곡을 청정지역이라고 한다. 봄 햇살을 즐기고 있는 도룡뇽. 물속 바닥에서 기어다니는 녀석. 도룡뇽은 우리나라, 중국 북부, 우수리강 등지에서 분포한다. 도룡뇽이 먹는 주 먹이로는 지렁이류나 수서곤충류를 잡아먹는다. 도룡뇽은 삼, 사, 오월에 산란을 한다. 알은 물속에서 낳지만 생활은 땅 위에서 한다. 도룡뇽의 알은 삼 층의 투명한 한천질로 쌓여있고, 알 덩어리는 바나나 모양으로 이열로 배열되어 있다. 도룡뇽의 알이 부화하기까지는 삼에서 사 주 걸린다. 도룡뇽의 유생때의 몸 길이는 십에서 십오 밀리미터이다. 유생때는 겉 아가미가 발달되지만 성장하여 변태하면 폐로 호흡을 한다. 잽싸게 세상 밖으로 나오는 어린 도룡뇽. 먹고 먹히는 천적들을 피해 살아남아야 하는 어린 도룡뇽.
어린 도룡뇽 여러 마리가 무리를 지어 있다. 도룡뇽은 먹잇감으로 같은 동족도 잡아먹는다. 우리 주변에는 도룡뇽이 살 수 있는 자연이 점점 파괴되고 있다. 도룡뇽이 사라진다면 인간들도 살 수 없는 세상이 될 것이다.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할 깨끗한 자연, 함께 지켜나가려는 노력이 필요한 때가 아닐까.